우리 가렵 보훈기별 일 권 칠십구 페이지는 이렇게 엘렌 화이트는 간증합니다. 나는 글을 쓸 때마다 우리 모두를 감싸고 있는 구세주의 사랑스러운 보살핌에 대하여 깊은 감사의 뜻을 느끼게 되어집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무릎을 꿇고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자비하심에 대한 깊은 감명을 받게 되므로 눈물이 없이는 기도를 올릴 수가 없습니다. 하늘에 계신 나의 아버지의 선하심과 사랑을 생각할 때 나의 마음은 녹아서 풀어집니다. 나는 이 세상에서 살아보신 예수님을 알기 위하여 굶주려 하고 갈급하게 되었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셨거늘 내가 그리스도로 더불어 십자가에 못 박힌다고 해서 불평할 수 있을 것입니까? 시편 육십삼 편의 정언의 말씀은 사랑과 우정으로 이루어지게 하는 명상이라는 제목이 있죠. 지식을 초월한 그분의 사랑이 파도처럼 계속 마음에 밀려올 때 자아는 마침내 죽고 드디어 지식에 넘치는 그분의 사랑을 알아진다. 한 주가 끝나가고 어느덧 예배일이 왔습니다. 온 마음을 다하여 우리 주님을 아는 지식 가운데서 우리의 죄가 고쳐지고 치유되어지고 죄로 인해 남긴 상처와 흔적도 고쳐지는 그분의 무한한 사랑의 손길이 이 안식일에 더 많이 경험되어지는 행복한 안식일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아침 시편 구십일 편을 조금 먼저 봉독하면서 어제 말씀에 이어서 말씀을 마저 드리겠습니다. 시편 구십일 편, 특별히 성경 본문은 이사야 사십구 장 십오 절의 말씀 잘 아시죠? 여인이 어찌 그 젖먹이는 자식을 잃겠으며 그 태에서 나는 자식을 어찌 잊어버리겠느냐. 너희를 내 손바닥에 기록하여 두고 라는 말씀인데요. 이 구십일 편은 은혜의 시간이 끝난 이후에 칠 장과 야곱의 환난, 개국 이래 없는 대환난 가운데서 의인들이 위기 일발의 직전에 엄청난 환난 가운데 처한 주의 백성들이 부르는 간증이 구십일 편의 말씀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섬기기로 선택한 모든 사람들은 우리 요즘 읽은 말씀처럼 그분께서 보호해 주지 않은 처지에 한 번도 있은 적이 없으시다. 호세아 십일 장 말씀을 기억하시죠? 마치 이 땅에 내가 한 사람밖에 없는 것처럼 나를 기억하신다. 그죠? 자, 몇 구절을 먼저 보겠습니다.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하는 자. 또 다른 성경 구절은 지존자의 멸실, 밀실에 거하는 사람들. 이사야 이십육 장 이십 절의 말씀. 내 백성아 갈지어다 분노가 지나기 전까지 내 밀실에 꽁꽁 숨으라. 꽁꽁 숨으라. 스바냐 이 장의 말씀처럼 여호와께 숨김을 받는 사람들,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그분의 밀실은 하나님의 보호하시는 은혜를 가리킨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를 주의 사자가 둘러 진치는도다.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하는 자는 마태 사 장 일 절과 사 절에 주석해 보시면 예수께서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고통스러운 금식을 경험하실 때 예수님은 아버지의 밀실에서 힘을 얻으셨답니다. 반드시 그의 뜻대로 순종하며 그분의 뜻대로 구할 때 반드시 그분께서 도와준다는 사실을 예수께서는 밀실에서 아버지와 교제함으로 확신하고 추려 죽을지라도 절대로 마귀에게 시험에 육신에 굴복하지 아니라 결심하고 아버지께 완전히 순종하심으로 여호와의 밀실로부터 은혜를 얻어서 승리한 경험을 마태 사 장 일 절과 사 절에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하는 자는 전능한 자의 그늘 아래 거하리로다. 그늘은 하나님의 보호를 가리키죠. 보호. 보호를 가리킵니다. 내가 여호와를 가리켜 말하기를 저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나의 의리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여러분, 이 구절 구절들이 화이슨자처럼 뼈저리게 마음에 와닿는 경험화된 실천된 경험의 지식으로 이 구절들이 아멘되면 좋겠습니다. 미가 칠 장 칠 절 구 절의 말씀, 주님과 완전한 사랑으로 언약을 맺은 사람들은 사단의 놀림감이 되도록 절대로 버려두지 않을 것이다. 네? 보세요. 나의 피난처에 나의 요새요, 내가 의리하는 하나님이라. 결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이는 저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 극한 염병에서 건지실 것임이로다. 저가 너를 그 깃으로 덮으시리니 네가 그 날개 아래 피하리로다. 그의 진실함은 방패와 손방패가 되라. 엊그제 보았던 수컷 펭귄의 죄악으로 얼룩진 고통이 있는 건 사실이겠지만 수개월을 아무것도 먹지 않고 알을 품는 그 모습 보십시오. 그도 말합니다. 죄악으로 인하여 이 땅에 가시 엉겅퀴가 온통 사방에 있지만 꽃이 핍니다. 그죠? 열매가 맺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사랑을 더 많이 묵상하셔서 우리 마음속에 침울한 감정이 어두운 그늘이 조금도 미치지 못하도록 그분의 사랑의 그늘 아래서 명상하는 늘 훈련을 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너는 밤의 놀램과 낮에 흐르는 살과 흑암 중에 행하는 염병과 백주에 황폐케 하는 파멸을 두려워 아니하리로다. 천인이 네 곁에서 만인이 네 우편에서 엎드러지나 이 재앙이 네게 가까이 오지 못하리로다. 오직 너는 목도하리니 악인의 보응을 네가 마침내 보게 된다. 마지막 구절 보겠습니다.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시라 하고 지존자로 그 처를 삼았으므로 화가 내게 미치지 못하며 재앙이 내 장막에 가까이 오지 못하리로다. 십오 절 한 구절 더 보기 원합니다. 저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응답하리라. 저희 환난 때에 내가 저와 함께하여 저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아멘. 백이십일 편 한 구절을 더 보겠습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팔 절의 말씀 보시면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그분을 섬기기로 선택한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도움을 주지 않은 처지 한 번도 없다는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주석을 좀 함께 봅니다. 하나님은 모든 필요를 공급해 주기 위해서 가까이 오신다. 진정한 행복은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이기심 없이 도우려고 노력하는 가운데서 찾을 수가 있다. 정말 남을 돕고 싶어서, 자모아의 사랑으로 영혼들을 돕고 싶어서 노력하는 사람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필요를 반드시 채워주신다는 것인데요. 하나님은 연약한 자를 도와주시고 힘이 없는 사람들에게 힘을 주신다. 그럼 이사야 사십 장의 말씀에 여호와께로부터 수리하심을 받지 못한다고 탄식하지 마라. 대쟁투의 말씀, 나는 결함을 고칠 수가 없어. 그러지 마라. 주님은 반드시 뭐 한다고요? 힘을, 힘을 주신다. 도와주신다. 시련과 투쟁과 빈곤의 극심한 싸움터에 싸우는 하나님의 일꾼들은 바울요, 바울, 사도 바울. 매맞아 터지고 피가 흐르고 온몸은 상처투성이어서 그만 죽은 것 같이 되어서 버려버렸는데 귀한 하나님의 은혜가 다시 그를 소성시켜서 툴툴 털고 찬미하고 가는 모습 보십시오. 그런 사람들은 그만큼 더 큰 보호를 받는다. 그만큼 더 큰 보호를 받는다. 험악한 인상으로 돌을 막 던져서 죽이는 그들을 스데반이 그의 눈을 하늘의 성소에 계신 주님께 고정하게 되어지자 신기한 일이 생겼답니다. 스데반의 얼굴에 그 앞에 돌을 던지는 사람들의 들의 모습이 시야에서 사라져버렸다. 기가 막힌 얘기죠. 극심한 싸움터에서 시련과 투쟁과 빈곤과 싸우는 그의 종들은 그만큼 더 큰 보호를 받는다. 그때 예수께서 일어서셔 보셨죠. 열띤 투쟁 가운데서 힘써 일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자라. 여호와께서 네 우편에서 네 그늘이 되신다고 하신다. 우리 주께서 우리의 특별한 필요에 응답해 주셨다. 우편에서 우리 그늘이 되신다. 우리 곁에 꼭 붙어서 걸으시며 우리 모든 필요를 공급하시려고 준비하고 계신다. 참 얼마나 멋집니까, 여러분. 우리 아이들에게 이런 경험을 자주 가르쳐 주십시오. 예수님께서 꼭 붙어 계신다. 우리 모든 필요를 채우신다. 마치 마치 종처럼 심부름 것처럼 딱 준비하고 있다가 우리에게 필요를 다 나눠주신다. 주는 그를 위하여 즐거운 마음으로 봉사하는 사람들 곁에 매우 가까이 오신다.
그러므로 여러분, 참된 성화는 기억하세요. 이웃을 위해서 자모아의 사랑의 봉사를 하지 않고서는 불가능하다. 말의 의미를 이해하시겠습니까? 자모아의 삶의 헌물로, 실제 몸으로, 달란트로 실제로 그분의 사업에 봉사하지 아니하면, 그걸 가리켜서 뭐죠? 성령을 받으라라는 뜻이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면 주님께서 우리를 성화시키는 경험을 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다시 보실래요? 그런 봉사하는 사람 매우 가까이 오신다. 오셔서 뭐 할까요? 오늘 환송, 환영 예배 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를 변화시키는 그분의 경험의 지식을 점점 더 깊어지게 하죠. 그것이 구원의 지식입니다. 그는 모든 사람을 알고 계시며 그 이름까지 알고 계신다. 오, 참으로 놀랍도다. 우리가 가진 그리스도의 부드러운 사랑의 보증이여. 얼마나 아름다운 은혜의 말씀입니까? 사도행적, 사도행적을 좀 펴십시다. 오백이십사 페이지를 좀 펴십시오. 사도행적 오백이십사 페이지를 보겠습니다. 오백이십사 페이지 중간에 보시면 시련은, 고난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세상의 찢기를 제거하기 위해서 그리스도의 학교에서 받는 교육의 일부분이다. 괴로운 경험이 그들에게 닥쳐오는 까닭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자녀들을 인도하고 계시는 까닭이다. 시련과 장애물들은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훈련의 방법이며 그분께서 정하신 성공의 조건들이다. 우리의 마음을 읽으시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우리를 아는 것보다 우리 약점을 더 잘 아셔서 우리 약점을 잘 드러나게 하시는 곳으로 인도하셔서 그런 곳에 우리를 고치기 위해서 은혜를 준비하고 계시죠. 그 다음 문단을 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택하신 백성들을 한 번도 끊어진 적이 없는 끊임없는 연결로 강단 없이 돌보신다. 하나님은 우리의 현세와 내세 유익에 기묘한 것 외에는 어떤 것도 우리에게 허락하지 아니하신다. 주님께서 당신의 지상 봉사 기간에 성전을 정결하게 하신 것처럼 여러분을, 당신의 교회를, 그분을 섬기기로 선택한 사람들을 정결하게 하실 것이다.
당신의 백성의 시험을 시련으로 가져다 주시는 것은 그들로 하여금 십자가의 승리를 진전시키기 위해서 더 깊은 경험과 더 큰 은혜의 힘을 얻게 하는 결과를 가져오기 위해서 시련을 허락하신다. 그러므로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그분을 섬기기로 결심하고 성령을 받는 사람들은 반드시 그분의 고난에 참여하게 될 것인데, 그 고난은 본문의 말씀처럼 주님께서 늘 가까이 하시는 임재를 더 최고로 경험하는 필수 교과목으로 공부하게 되어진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에스겔서 말씀을 더 펴기를 바랍니다. 에스겔서 에스겔 사십 장을 좀 펴십시오. 일 절만 보겠습니다. 우리가 사로잡힌 지 이십오 년이요 성이 함락된 후 십사 년 정월 십 일 곧 그날에 여호와의 권능이 내게 임하사 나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올라가셔서, 이제 성전을 쫙 보이죠, 그죠? 하나님의 회복에 대한 메시지를 전하는 말씀인데요. 이 구절을 평가닥을 증언을 좀 보시기 바랍니다. 주께서 당신의 섭리로 아브라함을 참 시련 많이 당했죠. 특별히 인간이 당한 경험 속에서 아브라함처럼 큰 고통의 시련을 당한 자가 또 어디 있을까요? 기억하시겠습니까? 그것은 순종과 인내와 믿음의 교훈을 주기 위함이었다. 어떻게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하나님께 번제로 드리라는 시험을, 그죠? 다시, 다시 상기할 것은요, 하나님은 완전한 순종만을 간합하신다. 인내. 그분의 약속을 성취하기 위해서는 믿음으로 인내가 필요한 사실을 아브라함의 진즉 좀 깨닫지. 그죠? 그가 인내로 교훈을 배우지 못함으로 더 극심한 시련 가운데서 배워야 됐습니다. 곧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아브라함의 기록을 성경에 두었다. 여호와의 벗이라는 가장 사랑하는 아브라함을 극심한 시련을 준 까닭은 엄청난 교훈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저와 여러분도 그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는 길로 인도하시나, 그렇죠. 정말 그렇죠. 정말 알지 못하는 길로 인도하시죠. 하지만 우리를 잊어버리거나 버리지 아니하신다.
욥에게 고통이 이르는 것을 허락하셨으나, 여러분, 욥의 고통, 큰아들 죽었습니다. 작은아들 죽었습니다. 염소 다 죽었습니다. 집 불났습니다. 아내도 저주합니다. 자신도 몸에 흔대가 났습니다. 친구들도 반역합니다. 우정의 가면 아래 가시가 되어서 고통을 줍니다. 한 사람도 위로자가 없습니다. 이 욥에게 고통이 이런 걸 허락하신 까닭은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를 버리지 않으셨다. 사랑하는 요한이 외로운 밧모섬에 가도록 허락하셨으나 그곳에 가서 예수께서 그를 만나 주셨다. 정말 멋지죠, 여러분? 그리하여 주님의 계시는 불멸의 영광의 장면으로 가득 찼고 택하신 당신의 백성들이 시련을 당하도록 허락하시는 것은 성실과 순종으로 그들에게 영적으로 부요한 사람이 되어서 그들의 모본이 다른 사람들에게 힘의 근원이 되도록 하기 위함이다. 그래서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재앙이 아니라 평안이다. 우리의 믿음이 격렬하게 시험을 당함으로 하나님께서 버림받은 것처럼 보이는 그런 시련이 올 텐데, 그런 모든 점들은 짐들을 그분의 발 아래 내려놓고 우리에게 주실 평안을 경험하도록 하기 위해서 그런 시련을 주신다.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항상 고난의 풀무를 통해서 당신의 백성들을 시험하셨다. 그렇지 품성의 순교, 순, 품성의 순금에서 찌꺼기가 제거되는 것은 풀무의 열 이를 통해서이다. 예수님은 그 시험들을 하나하나 다 주목하신다. 마지막으로 한 구절을 더 보겠습니다. 욥기 사십이 장을 좀 보십시오. 욥기 사십이 장. 욥기 사십이 장 십 절과 이하의 말씀을 인용한 것인데요. 그 보기 전에 앞에 구절을 보겠습니다. 오 절과 육 절요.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옵더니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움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한하고 스스로 가슴을 치고 울고 자신을 밉게 하고 티끌과 재 가운데서 회개하나이다. 한하다는 말은 극한 슬픔을 상징합니다. 가슴을 치고 자신을 미워하는 경험을 의미합니다. 사십이 장 십 절 십삼 절 읽고 마무리합시다. 정말 멋진 말씀입니다. 욥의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시다. 그죠?
두 번째 문단의 중간에 보시면 당신의 사업에 대한 원수의 계획이 잘 놓여지고 굳게 세워진 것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욥의 모든 재산과 모든 자녀가 다 없어졌잖아요. 다시 말하면 원수의 계획이 잘 이루어진 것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그중 가장 강한 것이라도 뒤집어 엎으실 수가 있는 분이신데 왜 욥에게 그런 고통을 허락하셨는가? 하나님은 당신의 종들의 신앙을 충분히 시험하셨다고 보실 때 이 일을 정하신 시간에 당신의 방법으로 행하여 주실 것이다. 학개 이 장 이십삼 절의 말씀 나중에 읽어보십시오. 이제 되었다. 깎고 자르고 두들기고 연마하고 힘껏 눌려서 마침내 그가 공을 들인 그 보석 돌에 수공자의 얼굴이 깨끗하게 반사되어지는 것을 보시고 이제 되었다. 내가 너를 내 인으로 삼겠다. 마지막 부분을 읽고 끝내겠습니다. 낙심한 자들을 위한 확실한 치료제가 있다. 그것은 뭡니까? 신앙과 기도와 사업이다. 신앙과 활동은 자신감과 만족을 줄 것이며 날마다 그들을 증가하게 만들어준다. 그들은 불안한 예감이나 심한 절망적인 감정에 빠지고 싶은 시험을 당해본 일이 있을까? 가장 암담한 것, 형세가 가장 험악한 것처럼 보일 때 무서워하지 말고 하나님을 믿으라. 하나님은 그대의 필요를 아신다. 그분은 전능하신 분이시다. 무한한 사랑과 동정은 결코 지치지 아니하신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약속을 성취하는 데 실패하지 않을까 하고 염려하지 말라. 하나님은 영원한 진리이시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충실한 종들에게 그들의 필요를 채울 정도의 능력을 내려주실 것이다. 여러분, 이 평안한 때 온 마음과 성품과 힘을 다하여 여호와를 섬기는 그 일에 전심을 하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그분 아는 지식이 더 충만해져서 영적으로 가장 부유한 자가 되셔서 어떤 시련과 위기 가운데서라도 낙심과 불평하지 아니하는 용사 같은 믿음의 사람으로 우뚝 서는 가장 행복한 모두가 되기를 바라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아버지, 잠시 주어지는 평안의 때가 우리에게 흘러가고 있고 또 흘러오고 있습니다.
자비의 천사로 내 바람을 붙잡은 주님의 섭리가 무엇인가를 우리가 알진대 이 얼마 남지 않은 은혜 시간 동안에 총력을 기울여 할 사업이 무엇인지 망각하지 말고 오늘도 하늘의 편린들을 통하여 성령과 천사가 하늘 성전의 모양대로 깎고 다듬기 위해서 우리 곁에 임하실 때 작은 시련들, 여러 유혹들, 여러 가지 환경의 여건들을 통한 주님의 섭리를 잘 분별하여 우리를 성전의 모양대로 다듬으시는 귀하신 주님의 사랑의 손길을 경험하는 행복을 알게 해 주시옵소서. 세상도 정욕도 다 끝날 것이고 부와 명예도 아름다움도 다 끝날 것이지만 여호와를 아는 지식, 경험의 지식만 남을 것인즉 사랑 우리 가족들 날마다 날마다 기도와 말씀을 통하여 서로 사랑의 봉사를 통하여 각각 일터에서 삶의 의무를 통하여 이 일을 잘 경험케 하셔서 인생이 끝이 날 때, 아니 우리 주님 재림하실 때 불멸의 몸을 입을 그날을 바라보며 오늘도 믿음과 순종과 인내의 공간을 통하여 주님의 놀라운 손길을 깊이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예비일에 모든 사물을 다 잘 마무리하고 이 동산이 평온 가운데서 정말 정숙 가운데서 기도와 묵상 가운데서 안식일을 잘 맞이하여 주님과 긴밀한 임재를, 교제를 경험하는 거룩한 날 될 수 있도록 우리를 모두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